안녕하세요. 싱싱한 뚱까입니다. 달곰이는 산처럼 뚱까는 강물처럼 28주간의 건강 대모험 어느덧 7주차입니다. 저는 82.9kg에서 달곰이는 40.75kg에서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무서운 심판의 날. 실패하면 만원 벌금, 둘 다 성공하면 늘 푸른 나무님이 응원의 의미로 만원 협찬. 자, 그럼 7주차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뚱까는 78.15kg, 달곰이는 43kg, 둘 다 성공했습니다. 정말 대단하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 어려운 일을 또 해냈습니다. 늘 푸른 나무님, 늘 푸른 마음으로 보내주신 만원 감사합니다. 어찌어찌 성공은 했지만 이번 주는 진짜 위기의 7주차였습니다. 매일 몸무게를 확인해도 바늘이 꿈쩍도 안하고 오늘 새벽엔 목표를 훌쩍 넘긴 79.7kg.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몸으로 들어오는 건 모두 거부하고 나가는 것만 허락하자. 그런데 양치하다가 입에 닿은 물이 너무 맛있어서 순간 삼킬 뻔했다는 거죠. 아침 출근길엔 300m 뛰고 200m 걷는 뚱까식 인터벌 러닝을 10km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78.15kg. 이게 가능한 수치입니까? 출퇴근 걷기는 총 9회 73km를 걸었지만 아직 뭔가 부족합니다. 추석 명절 동안 식사 조절은 예상대로 실패. 그래도 다행히 수면 시간은 양호했습니다.
추석에 가족들 다 모여서 웃고 먹고 신나게 놀았습니다. 근데 올해 추석 비가 오네. 보름달 대신에 창문에 빗방울이 톡톡톡. 내년엔 제발 달 좀 보자. 소원은 복근 복귀. 이번 주 걷기 총 28km. 오, 잘했네 싶죠? 근데 대부분이 거실과 부엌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 명절 음식은 또 왜 그렇게 맛있는지 전, 갈비, 송편 입이 쉴 틈이 없었어요. 결과는요? 네, 나왔습니다. 귀여운 뱃살님 등장.
최근에는 뭔가 벽에 부딪힌 느낌이 들어서 운동량 자체를 확 늘렸습니다. 기존 7km 코스에 이어 9km, 10km 코스까지 개척 완료. 게다가 오늘 효과를 본 인터벌 운동법으로 강도 업그레이드. 만약 이 인터벌 운동이 통하지 않으면 마지막 카드는 식사량 조절입니다. 현재는 과식과 야식 금지 수준으로만 관리 중이지만 필요하다면 더 들어갈 겁니다. 식단에 늪으로요. 이 챌린지는 한번 실패하면 다음 주에 만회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엔 더욱 집중합니다. 게다가 설악산 산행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기대감 up, 파이팅!
이제 다시 걷기 늘리고 근력운동 돌입. 비상! 뱃살 복귀 금지령 발동. 여러분도 명절 후 회복 모드 on! 같이 복근 프로젝트 갑시다. 올해는 뱃살보다 웃음이 더 풍성했어요. 건강하게 다시 시작.
먹어야 사는 달곰이, 그리고 굶어야 사는 뚱까. 이 대조적인 운명 과연 이번엔 어떻게 될까요? 한번 실패하면 만회가 쉽지 않은 이 치열한 챌린지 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집중하며 자신과 싸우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성원 덕분에 달곰이와 뚱까의 도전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